오늘부터 새벽이 그날이다.
원구야, 좀 전화 좀 받아라.
아버지가 말씀하신 거 사왔습니다.
제임스, 코드블루 그날입니다.
어, 잠, 잠, 잠시만요. 맞죠?
네?
아, 맞잖아요. 연예인, 그죠? 와, 대박이다, 진짜.
저 아니에요.
아, 거짓말하지 마요. 본인이 연예인 아니면 누가 연예인이에요. 와, 아, 진짜 너무 영광이다, 진짜. 어, 너무 이쁘세요.
진짜 아니에요.
진짜 아니에요?
네, 진짜.
일반인이시. 어, 그, 그럼 저 번호 한 번만 주세요.
아, 제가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, 아, 그죠. 또 이엠오에 또 남자친구가 없는 거는 또 실례니까, 그죠? 아, 아, 뭐 데이트 가시는 거예요?
아, 아, 네.
아, 진짜 너무, 너무 영광이에요, 진짜. 아, 저 너무, 너무 이뻐요.
야, 미정아. 나 교회 앞에서 번호 따였잖아. <laughs> 아, 미친. 아, 나 역시 안 죽었다니까, 정말.
어?
아.
아버지, 새벽이가 너무 멀리 있는데요? 나!
고생 많았습니다.
또 불러주시죠.
원구야, 저라면 새벽이면 이틀은 편안해질 기다.
네.
다녀왔습니다. 음, 맛있는 거 짜증나. 달달한데 짜증나. 짜증나? 짜장면? 음, 짜증날 땐 짜장면.
아, 아버지 어떻게 해요?
기도 준비해라. 아, 와, 좋다. 자, 자. 아버지! 아, 아, 아버지, 단계 필요해요. 네가 새벽에 왜 네가 새벽에 그래? 아, 하루 더.
아, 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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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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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버지! 어, 어, 아버지 괜찮으세요?
원구야, 내 무시무시한 악몽을 꿨다.
예. 어, 물 한 잔 가져다 드릴게요. 어.
다녀왔습니다.
어, 왔나?
아, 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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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!
아이씨, 그만해. 어, 멀리서 보면 미친놈인 줄 알겠다. 아, 야!
어, 아버지 새벽이가 너무 멀리 있는데요?